안녕하세요. 파란 하늘입니다. 모처럼 산을 가고 있는데 이제 녹음이 많이 우거졌어요. 뒤에 보시는 것처럼 녹음이 많이 우거졌죠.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. 이 개울물 소리도 들리고, 지금 저 밑에가 계곡인데 계곡에 물이 흐르는 소리 들리십니까? 새소리도 나고. 이제 완연한 봄인 것 같습니다. 아, 저쪽에 물이 참 좋네요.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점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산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이럴 때 또 특히 조심해야 될 게 뱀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그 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산에 올라가시는 분들. 물이 많이 내려오고 있죠. 예, 이렇게 지금 여기는 이제 물이 좀 고였어요. 여기 소라 그러죠. 보면은 물속에 지금 소금쟁이도 있고 송사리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. 그리고 저 위로 이렇게 보시면 계곡이 이렇게 마치 폭포처럼 이렇게 쫙 흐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싱그러운 계곡 물소리와 또 새 울음소리 아주 좋아요. 네. 제가 그 바위 종달새라는 걸 한번 찾아보려고 그랬는데, 그거는 좀 높은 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제가 지금 못 가고, 야, 이제 바위 종달새라는 게 높은 데 산에 그 바위에서 많이 산대요. 근데 사람을 겁내진 않는답니다. 그게 이 녀석이 생긴 건 작아가지고 조금 해가지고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저도 TV를 통해서 봤는데 아, 덥습니다. 지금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닌데 굉장히 더워요. 아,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. 도저히 안 되겠어요, 더워서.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아주 희한한 거를 하나 찾았어요. 여기 보시면 뭐 멧돼지들이 많이 왔어요. 멧돼지들이 와서 땅도 다 파놓고 점점 민가 쪽으로 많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, 이 녀석들이. 지금 제가 좀 희한한 게 있다고 봤다고 그랬는데 이게 바로 저겁니다. 이 바위. 바위에, 아, 역광이라 잘 안 들어오네. 다시 역광을 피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마치 누가 새겨놓은 것 같아. 근데 새긴 것 같지는 않고 바위가 물처럼 흐르듯이 이렇게 녹아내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 이렇게. 예. 물처럼 흘러내린 것 같은 느낌이죠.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이고, 자연이라는 게 참 오묘합니다. 오묘해. 또 지금 이렇게 바위를 삐지고 나온 도토리나무 같아요. 상수리나무. 이렇게. 아, 더워. 아, 많이 덥습니다. 잠시 앉아야 되겠네요.
그렇죠. 벚꽃도 많이 폈어요. 아까 그 보신 바위 뒤편이에요, 여기가. 네. 네. 사람들이 뭐를 먹고 그랬으면은 좀 깨끗이 치워주면 좋은데, 치우고 가질 않고, 뭐 캔, 커피 캔이고 뭐고 죄다 버리고 가요. 산에다가. 그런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<coughs> 야, 보십시오. 저 맥주 캔들 버린 거. 이거 이래도 되겠습니까? 사람들이 양심이 좀 있어야지. 저는 오늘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맨몸으로 올라왔어요. 물도 없이. 아, 시원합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마치 그 집터 같은 넓은 데가 있어요. 마치 누가 거기다 집 질라고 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다 가네요.
알겠습니다. 여기입니다. 여기가 집터 같은데 누가 집 질라고 했던 것 같처럼 아마 여기다 집을 지면은 방 두 칸, 방 한 칸에다가 부엌 하나 나오겠습니다. <laughs> 옛날에 여기 무슨 초소로 쓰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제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, 예. 이게 여기가 집터입니다. 집터 같아요. 마치 땅이 넓어가지고. 예. 이렇게. 지금 꽃도 많이 피고 진달래는 다 졌어요. 진달래는 다 지고 이제 벚꽃이 이제 한참 많이 폈네요. 어제는 제가 와서 생강나무 잎을 좀 채취를 했어요. 이게 뭐 다 채취를 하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조금만 채취를 했습니다. 조금만 채취를 했는데 그 생강나무 어린 잎을 가지고 작설차를 만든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조금만 채취를 했어요. 한 200g 정도? <laughs> 좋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잠시, 근데 여기는 어저께 와서 발견했어요. 여기 어저께 발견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시원하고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불어요, 여기 있으면. 예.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반바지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 밑으로는 이제 그 약간 이거 계곡인데 그냥 물이 조금씩 흘러요. 자세히 들어보시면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.
덥습니다. 더워. 저는 이제 올 만큼 왔으니까 농장에 가서 한번 또 우리 애들 얼만큼 잘 자라나 한번 확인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농장에서 뵙겠습니다. 저는 잠시 그 뭐죠? 워프? 네, 시간 이동 좀 하겠습니다. 개살구꽃이, 아, 개살구래. <laughs> 이 개복숭아꽃이 아주 이쁘게 폈어요. 이렇게. 좀 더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요? 아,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쁘게 폈어. 그죠? 너무 이쁘게 폈죠? 이렇게 쭉. 개복숭아 꽃도 많이 폈고 아주 이쁘게 폈는데요. 색깔이 아주 연한 분홍? 연분홍이라 그러나요? 저 색깔이 진짜 이쁘게 폈어요. 오늘은 이제 제가 산에 가서 좀 영상을 좀 촬영을 해봤는데, 이렇게 재미있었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더 좋은 영상도 많이 찍고, 이제 앞으로 이제 또 날씨도 좋아지고 더워지고 하니까 제가 좋은 영상도 많이 올릴게요. 많이 올리고. 아쉬운 게 이제 좀 그 벚꽃을 좀 찍어 보려고 그랬는데, 그 도봉구청 뒤에 보면 벚꽃이 많이 폈는데 토요일날 비가 오는 바람에 아주 싹 다 없어졌어요. 그게 다 떨어졌어요, 벚꽃 이파리가. 그래갖고 못 찍었어요. 아, 그게 아주 아쉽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대신 벚꽃 대신 제가 저 개복숭아 꽃을 좀 찍었습니다. <laughs> 아, 바람 부니까 시원하네. 땀이 다 식습니다. 지난주 토요일 날 찍은 영상도 있는데 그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모종을 좀 이제 고추하고 토마토하고 이렇게 갖다 심으면서 이제 또 그 심고 나서 동생들하고 같이 이제 족발에다가 막걸리 한잔 했는데 그 영상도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영상을 제가 아직 편집을 좀 안 해가지고 어떻게 편집을 해서 올릴까 지금 고민스럽기도 합니다. 중간중간에 이번 영상에는 중간중간에 제가 그동안 가서 산에 가면서 찍었던 거를 한 카트 정도 이렇게 올릴게요. 네. 한 카트 정도 올리고 또 앞으로 이제 또 좋은 영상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영상 많이 찍고 해서 또 좋은 영상도 많이 찍고, 또 산에 가다 보면 또 이쁜 새들이 또 많아요. 기회가 된다면 그런 새들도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 제가 지금 이제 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 산을 높게까지 올라가질 못해요. 제가 지금 가고 싶은 곳이 하나 있는데 그 우이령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거기까지 못 가고, 오늘도 지금 한 40분가량 그 산행을 했는데 좀 무리가 왔는지 <laughs> 좀 그러네요. 오늘 산에 가면서 느낀 게 참 사람들이 왜 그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 그렇게 자기들이 그 갖고 왔던 거는 다시 가져가면 좋은데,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몇몇 일부 모직한 사람들이 그걸 갖다 그냥 막 버리고, 사람들이 안 보겠지 해가지고 숲에다 그냥 버리고 가고 낙엽에다 묻어놓고 가는 그런 양심이 없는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제발 산에 가시는 분들 쓰레기는 갖고 내려가세요. 그게 좋지 않을까요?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. 아무튼 또 새로운 한 주에 벌써 이틀째 접어들었네요. 벌써 이틀째도 다 가고 있는데, 일주일 보람차게 보내시고, 저는 또 좋은 영상을 또 구상을 해서 어떻게 찍을 건가 구상을 해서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